Bottom 캐타워구나. 미드 블라디네.
캐타원데, 가렌인가, 저거?
맞아, 저거 유미 존나 너프 돼가지고 캐타워 이제 못할 것 같은데.
잠깐만.
유미 그 뭐야 슬로우 최대 80%였는데 이제 20% 무조건
한번 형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20%.
가자.
저 미드 대기 탈게요 형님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피오라 도벽?
뭐야 이거?
뭐야, 뭐야, 뭐해?
뭐야 이거?
뭐해?
딴 거 보다가 못
뭐야?
너 재현이니, 혹시?
봤어.
아니야, 살았으면 됐어. 살았으면 됐어. 재현이 죽었어.
아니요. <laughs> 탭 누르고 이거 정리하고 있었는데 캐릭터.
<laughs> 재현이 죽었어. <laughs> 살았으면 됐어, 재현이 존나.
아, 살았으면 됐어. 이거 팩트야. 살았으면 됐어.
맞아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니네 이거 안 해?
맞아, 이게
그 top 정글 미드 원딜 bottom으로 서포트로 정리하는 거? 나 그거 하고 있었는데.
아, 나 했는데?
뭐야?
나 시작하자마자 했지.
그 탭 눌러서 그 초상화 정렬하는 거.
아, 그런 거, 너 이거 일일이 다 이렇게 눌러줘서.
당연하지.
랭겜 하듯이 해준단 말이야.
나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안 해봤네. 이거 뭐야?
이게 딱 이렇게 있어야지 마음의 안정감이 생긴다고. 이렇게 안 한 판 무조건 지.
아, 그래?
<laughs> 안 아파 집은 살짝.
지금 이렇게? 아, 너 전판에도 했니? 타잔대 했어, 타잔대?
아, 그럼 다 했지.
이것만 메라야?
그럼. 어, 뭐야 이거 씨발.
메라 언제적 퇴물이야.
블루 먹었다, 블루 먹었다, 일단 블루 먹었다, 블루 먹었다.
<laughs> 아, 먹었어? 이거 빠져야 될 건데, 빠져야 되는데.
근데 얘 또 안 오면 되는데?
아, 메라가 퇴물이야?
내가 죽어야 된다, 이거.
메라 은퇴했잖아.
내가 죽어야 된다.
아니, 은퇴한다고 퇴물은 좀 너무 심했네.
퍼스트 블러드.
아니, 그 새끼 캡틴 잭 이상으로 퇴물이네요.
필요 없어.
캡틴 이상 퇴물이라고? 너무한데?
야, 얘네 4명이서 합쳐서 다니는데?
뭐야 씨발, 캣타워 수준이 아닌데?
<clears throat>
캣맘인데?
캣맘 씨발.
캣맘 할 수도 있지. 아, 저 피오라가 근데,
이거 근데 가렌이 녹는 것도 아니고, 유미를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어떡하냐, 이거?
아니, 가봉이 원딜한테는 딱히 접근이 안 돼서, 성고 있는 베인이라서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베인이랑 평타거리 똑같은데? <laughs> 베인이랑 평타거리 똑같은 거 실화야? 베인 울면서 게임한다.
뭐야, 피오라 풀이, 아, 풀 없구나, 쟤.
유채화, 유채화.
유채화랑 저거구나.
내가 볼 때 그거 같은데?
방금 유채화 썼어.
좀 뭐라 하지?
일부러 적어둔 것 같진 않은데.
아, 그래? 근데 유치원 쓰니까,
아니, 어차피 궁 쓰면 이속 존나 빨라져.
아니, 그러니까, 저기 유치원 들어서 내가 보니까 좋은 게 뭐냐면, 지가 Q를 쓴 다음에 지가 걸어서 빠져나가는 건데, 그걸 굳이 그거만 하려고 저걸 드는, 그, 굳이, 잘 모르겠어. 도벽 더 터트리려고 그러는 거야? 라인전 길게 해서. 아닌데. 잘못 든 거겠어.
내가 볼 땐 그거야. 저 새끼 쪼렙인 것 같은데?
레벨이 안 되나?
어.
그러니까. 근데 실력은 쪼렙은 아니야. 방금 해봤는데.
부캐겠지 뭐.
북행가 보지.
근데 부캐인데 우리 만날 실력이면은.
그러니까. 얼랭게 체리야, 그러면. 아씨. 이거 설마 죽냐? 없네. 아씨. 아, 이거 라인 계속했는데, 이러면. 라인 다 탄다. 랩차 난다, 랩차.
그러니까 텔 드셨어야죠.
와, 이게 진짜 안다? 에반데, 이거.
나 왜 이렇게 정글 때문에 좀 심하게.
아, 근데 정글 미드에서 킬 따줬어. 이거는 봐줘야 돼.
그건 첨삭해줄 수 있지. 아, 근데 나 지금 라인 다 타고 CS 2배 차이 나네.
아, 괜찮아. 미드도 그래.
아니야, 라인 다 안 타진 않아.
다 탔어. 라인 하나 다 타고 지금 새로운 게 지금 여기 있는 거야.
아니야! 바이님 잘했어!
아이씨.
바이님은 봐줘야 됩니다.
빡센데. 얘는 진짜 빡센데. 너무 기분 안 좋게 시작하는.
아,
뭐야? 캣타워 왜 그래 또.
캣타워로 살아남았어.
왜 또 그거 올 것 같은 느낌이 살짝. 아, 이거 그거 때문에 뭐 하지마. 무서워서.
같이 bottom 가자. 바이야 같이 bottom 가자.
나 mana가 없다.
근데 죽는 건 에반데? 살아?
아니야, 살았어, 살았어.
야, 지금 무빙하는 거 보니까 존나 잘하는데. <laughs> 무빙이 존나 예술이야.
bottom에 너무 많이 오는데?
아, 이거 씨발 궁 쓰기도.
방금 블라디텔이야?
응.
나 mana가 없어서 뭐 아무것도 못 해준다? 어, nice.
이거 따야 되는데, 아, 못 땄네.
Mana가 없어서 나.
아, 까비, 까비. 아이, 좋았어, 좋았어. 막타 못 친 게 아까움. 저게, 베인도 저게 풀 딜이었을 거 아니야. 저거 뭐라 할 수 없어.
어.
베인 진짜 말도 쓰시더라, 씨발. <laughs> 저거 가지고 저거 때문에 뭐라 할 수가 없어.
아, 니신을 갈 거지.
그브, 그, 그브.
와, 이 새끼 템 너무 극혐인데, 이거? <clears throat> 그래도 베인이라 다행이긴 하다.
의상살 있으니까. 아, 저 돈 훔치는 것도 빡치는데, 그것 때문에. 아, 좀 좋지.
아, 근데 피오라는 태생적으로 돈 별로 못 훔치, 어, 뭐야, 벌써 300원이야?
300원 훔쳤는데? 아니, 근접 딜러끼리 싸우면 금방 훔치는 것 같은데? 뭐, 못 훔칠 이유가 없어.
아니, 내가 예전에 피오라 도벽 존나 많이 했는데, 라인전에서 200원 이상 훔치는 경우 거의 없었는데, 저 새끼 뭐야?
바로 300원인데?
저 새끼 벌써 300원이야?
쟤 많이 훔친 것도 아니야. 다섯 번, 지금 몇 번 안 터진 거야?
7분,
저거 10번 정도 터졌나?
7분인데 벌써? 저 새끼 운 존나 좋나 보네. 오늘,
쟤 Q 쓰면 바로 그냥, 바로, 바로 도벽 터지는 거 아니야?
아, 그렇긴 한데 그거 말고 거의 칠 일이 없어. 다이다이 칠 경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, 피오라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 bottom에 진짜 정글 존나 오네.
아, 이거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.
아씨.
우리 정글 top에서 뒤져가고.
뭐, top에서 왜 죽었음? 피오라 존나 셌어?
아니, 뭐, 그거 먹고 죽,
저 죽을 것 같은데?
W 써야지, 들어오면.
<coughs> W 용수에 막아잖아.
응수 못 쓰게 들어오면.
들어오자마자 내가 볼 때 바로 QW 동시에 쓸 수 있어가지고.
아, 진짜? 그건 집 가.
아,
<laughs> 그건 집 가야지.
그니까
무리하지 마.
이거 그부 궁 쓰려고 이지랄하는 것 같은데? 맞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 씨발. 레오나야, 타워 옆에서 그냥 hugging만 해. 내가 같이 교치켜줄게. 뭐임? 씨발 존나 바쁘네.
너,
얘 궁 다 빠지긴 했어. 그부 궁 빼고.
아, 근데 그 보고 나발이고 지금 들어가면 진다. 나 미드 막아야 되는데. 아, 씨발.
와봐. 나 궁 쓸게.
저 새끼 W 있으니까.
빠지겠지, 근데.
응. 저 새끼 풀 돌았어. 그리고
아, 그래? 그럼 안 써.
저거 바로 빠지네.
바로 빠져버리네.
쭉 빠져.
저 풀 듣고 바로 빠지네.
그러면 할 게 없지. 아, 바이가 근데 또 죽어줘가지고 와서, 씨.
아니, 이 조합이면은 바이는 무조건 bottom만 파야 되는데.
베인 벌써 2death야?
베인도 약간 이상해. 플레이가.
약간? 약간 아닌 것 같은데?
일단 블라디는 존나게 못해요. 이거 팩트고요.
<laughs> 이 새끼 약간 보처럼 플레이해. 얘 베인 봇 아니야?
그럴 수 있어.
네, 맞워요.
얘 CS도 안 먹어. 뭐야?
알고 보니 봇보다 더 못하는 사람이.
Bottom 미안하다, 미드야. 너 거기까지 가면 죽는다.
설마 미드인가?
아, 이거, 씨. 좀.
아, 이 새끼 진짜 뭐하냐?
피오라 미드. 피오라 텔!
피오라 텔, 텔.
근데 어쩔 수가 없어, 이거.
피오라가 킬만 못하면 개이득이고, 저러면 개손.
아, 근데 이거 다 죽었다. 나 mana가 없어.
저거 어떻게 막어?
못 막아, 못 막아. 아,
내가 미드에서 이득 보고 있긴 한데. 씨발, 이걸로는. 다 죽냐? 살았냐?
아니야. 난 살았지.
그거 미드야. Top, 아, 뭐야.
왜, 뭐야?
씨발, 텔?
저거 가렌테, 가렌테.
아, 가렌 텔. 그래, 씨발, 텔 어떻게 또 쓰지 하고 한 3초 생각했네.
친조합이다. 가봉이 궁 있을걸? 얘 궁 쓰다가 캔슬 당했는데?
아, 그래? 그 말 듣고 바로 풀 썼어. 풀 안 쓰려고 하다가. 가봉이 나보다 세네? 3이,
가봉이 베인 먹고 잘 컸잖아.
응, 잘 컸어.
야, 가봉이 커가지고 top에 그냥
뭐야, 얘 욕 먹고 있다고?
용까지 먹었네.
어, 씨발, 아, 빨법으로 빠졌나 보네. 야, 이거 레드 가자. 집 갔다.
없는데? <coughs>
아, 이게 나오잖아. 아, bottom 먹자고? 씨발? Bottom 먹자는데 어떻게 할 거야?
에반데? 어차피 레드에 이거 그거 오는 거 아니야?
아니, 뭐해?
또 죽었냐? 아니.
야, 이거 베인 죽었다. 아이고야.
아, 씨발. 아, 베인뭐 아무것도 못하네.
베인 근데 내가 못한다 했잖아. 이거 그냥 레드 먹었어야 됐어. 아까 막 그냥 보처럼 CS도 안 먹고 가만히 있고 막 그랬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니까 막 약간 핑 느린 것처럼 움직여.
근데 나도 좀 핑 이상해.
곧 포탑 방패가
난 안 이상한데.
이유는 모르겠는데. 핑 이상한 건 팩트야. 진짜 그런 거 몰라.
피오라 top 간다, 피오라 top 간다.
응, 봤어, 봤어. 가렌 존나 커가지고 와가지고 존나 부담스러운데. 가봉이가 오히려 할만하다. 피오란 빨라. 되는 거야. 그럴 것 같은데. 아,
아, 뭐야. 아이고, 까비.
뭐가 없어. 제가 응수하는 동안에 포탑을 끼고 있어가지고.
스턴이 생각보다 너무 짧았어.
그러니까. 아니, 응수가 그리고 너무 사기야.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. 막말로. 야, 빠져, 빠져, 윤기야. 이게 빠져야 돼?
나 죽은 거 같은데?
아이고.
맞아, 방법이 없다.
저거 안 죽을걸? 존나 약한데?
뒤에 유미 따라오잖아.
아, 그러네?
피오라까지 오면 그때 죽는 거지.
아,
아, 이거 씨.
나 가고 있어. 그래.
아, 근데 시야가 없어서 이거.
아, 좆됐다. 아! 응수 타이밍 미쳐버리네.
다 죽었죠?
아, 트리플 킬이야?
어그로.
가자.
나만 피오라, 아니, 바이만 피오라팸. 아, 그부팸.
야, 지금 성장 차이가 너무 나.
어, 이거 안 돼, 안 돼.
나, 나 하나도, 그러니까 난 킬러시가 없어.
베인 뒤졌어, 또 그래서.
전장의 화신이.
아, 이거, 씨발, 정글 차이 진짜 쌉세네.
이건 빨아줄 수가 없다, 씨발.
와, 방금 봤냐? 저 정도로 컸구나. 히드라 나왔네, 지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못 이겨, 이거. 전판에 타잔이 없어서 졌다.
야, 그거 왜 들어갔어?
할만한데?
우리 팀 다 오잖아.
할만해. 어, 이거 다 잡았다.
됐다.
나이스.
어? 비비냐, 이거?
아니야, 비비건 아니야. 그냥 한 번 잡은 거지.
응, 한번 잡은 거긴 해.
이건 3kill 야스오가 다 먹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1kill 먹었어, 1kill.
아, 더블 킬 아니야? 더블 킬도 아니고.
바이가 두 개 먹었네.
응, 바이 초기화임.
044에서 245 됐네.
아, 나 이번 판은 도저히 뭐 각이 안 나와.
괜찮아, 현재야. 다 그러니까. <laughs> 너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돼.
나 빼고.
아, 그냥 야스오라도 지켜서 해보죠.
저 새끼는 야소도 다 먹고.
야스오 지금 세. 야스오 다 나왔어.
아니, 근데 저기 각이 안 나오잖아, 지금 야소 들어갈 각.
응, 각이 안 나오긴 해. 그게 문제야.
어.
저거 바이가 탱 갔으면 좋겠는데 바이가 탱을 또 안 갔고.
쟤 조합이 야소가 들어갈 수 있는 각이 아니야.
탱을 내가 가야겠다.
이건 조합 문제임, 조합 문제. 뭐야, 왜 바이 왜 안 해?
야소 죽었죠?
아, 씨발. 개빡치네 진짜. 나만 왜 이렇게, 왜 나만 게임해?
나 이쪽으로 가서.
아.
아니야, 용계 들어가도 할 수 있는.
아니 그니까 너 욕하는 게 아니라 바이가 그냥 빠져버리잖아.
일단 베인이 이걸 잡아. 아, 근데 베인이 너무 못한다.
와, 씨. 이렇게 지나가는 거야?
접어, 그냥. 이거 바이 때문에 안 돼. 바이 베인 때문에 안 돼.
바이 너무 할 줄 모른다.
이것도 이름도 씨발 두 글자씩이야.
아, 개빡치네.
비읍 이음 개새끼.
아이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 피오라 이제 욕먹으러 가겠네.
이 새끼 진짜 뭐하지?
왜? 방금 뭐 했어?
존나 똑같아.
Q 못 맞췄어.
존나 못했어. 씨발 해.
존나 못한 거라면 평생
나 슬로우 걸었어, 일단.
맞았는데 씨발. 아, 슬로우.
아이고, 궁이 안 나가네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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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나 최대야.
언제 와?
피오라 잡아야 돼.
왔어?
어, 뭐.
피오라부터, 피오라 아까 망치 아까 피오라 잡아야 돼. 나이스. 그 다음 이거 잡고, 이거, 블라디 테. 블라디 4인궁.
와. 방금 걸로 느꼈습니다. 이거는 어떻게든 이길 수 없어.
아, 진짜 존나 못하네 씨발.
이거는,
아니, 아, 베인 앞구르기 씨발 안 걸리네.
<coughs> 그냥 굴러만 다니다 죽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씨발. 제대로 하는 새끼가 없노 이거. 어떻게 씨발 나 모르는 새끼 두 명이 틈 걸렸는데 이러지? 둘 다 못해 씨발.
이거는 두부 각이다.
야, 근데 지금 템 눌러보니까,
개새끼들아. <coughs>
아니 왜 씨발. 바이 새끼 그냥 국물 안 써, 이 씨발놈.
그러니까 존나 늦게 쓰네 궁 진짜. 다 맞고 궁 쓰는 거 봐. 개새끼 저거. 빨리 죽여 유미. 그 고양이 이거까지 다 맞고 다 잡았다.
못 잡아 이거 못 잡아 이거 못 잡아.
아니, 저거 피차.
잠깐만 2대2 져? 2대2 져? 아 이 새끼 진짜
이거 보내야 돼.
아, 잘한 거야.
보내는 게 맞아. 보내는 게 맞아.
잘한 거야, 잘한 거야. 저 피 차는 거 고마워.
어, 잘한 거야 이거 잘했어.
치감 있어도 저거 쭉쭉 차.
아
저거는 잘했어.
에바야 에바야.
저건 못했어.
아 저건
저기 유치원 괜찮은데?
근데 현재 맨날 흡혈 치감이라 그래.
<laughs> 저 유치원 존나 좋. 아, 어? 아니, 그러니까 치감을 가도 안 된다고.
너 맨날
치감 가도 쭉쭉 찬다고.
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못 들어가 못 들어가. 응수 무서워서 씨발 못 들어가.
그냥 뭐라네 뭐라네.
저기 지금 도벽으로 돈 번 거 보이냐? 지금 700원 벌고 두 개 더 있어. 피오라 200원밖에 못 든다는 거 구라 아니냐?
와 진짜 씨발 저거 뭐지? 저런 챔프가 있었나? <laughs>
<laughs> 아니, 이즈리얼보다 많이 따는데?
저런 챔프가 있었다고?
이즈리얼 누가 함?
아, 용 결국 뺏겼네. 바이 킬 세탁한 게 제일 역겹고.
아유,
아
왜?
아, 타곤산 먹으려고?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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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야, 근데 이거 치감은 안 갈 수가,
참, 치감 가긴 가야 돼. 나도 치감 가까 씨발.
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?
여기 가래 놓는다.
내가 좀 이따 가감 올릴게. 그냥 불클만 올리고. 하고.
<coughs> 근데 빵태 가방 효용 있어?
야,
이거 그부. 아이고.
화만
거기 니네 나 없으면 져.
저말 맞다.
아 녹았다.
뭐, 저 가리 끝까지 돌아온다고? 죽겠네.
과연 빵 쉴드가 아이고 쉴드가
안돼 미드.
카렌 존나 무섭다.
하, 씨발 이거 뭐.
야, 쟤는 썰에 안 쳐주겠지? 또 혹시?
막으러 가자.
야, 그거가 엄청 잘 컸어. 센지 잘 몰랐었는데.
근데 솔직히 센지 잘 모르겠어.
어, 저만큼 탱크치고 잘 모르겠어.
괜찮은데 이거?
야, 간다, 거기 피오라.
이거 그야, 이거 점화 걸었어, 점화 걸었어.
잘했어 잘했어. 이겼다. 와 이겼다. 거봐 괜찮았다니까?
이거 온다, 이거 온다, 이거 온다.
아 에바 같은데? 되나? 에바 에바 가렌이면 에바 가렌이면 에바야.
야, 거기 피오라도 가.
피오라면 괜찮은데 피오라는 녹일 수 있거든. 피가 없어서. 나쁘지 않았는데? 방금 애들 던져가지고
가봉이 안 되지?
녹일 수가 없어.
궁 안 쓰지, 저거. 끝까지. 아, 궁이 없네.
아니 바이가 진짜 궁을 안 써 근데 진짜로. 원래 선궁 박는 캐릭터인데 뭐가 무서워가지고 씨발.
궁이 없. 방금은 궁이 없긴 했는데, 있어도 안 썼을 것 같긴 해.
있어도 안 쓴다니까 내가 볼 때.
아, 탱탱.
가렌 top, 가렌 top.
빨리 이거 불클 올리고 탱탱 올려야 돼.
억제기 나오면 일단 한 턴 버티긴 하겠다.
까갑을 빨리 올려야 돼, 까갑.
<coughs>
bottom 라인 밀어놨어.
야, 이거 미드에 바이 물렸어. 아이고.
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
와 진짜 저거 하나 못 녹여가지고.
이거 저거 하나가 아니야.
뭐 이 새끼 왜 나한테 와?
어,
아 씨발.
아, 졌다, 이거.
피오라 하나 자른 게 다야? 좆됐네.
아, 왜, 걔 계속 물려. 미친놈들.
아 누가 이렇게
아니, 시야가 없는 것도 아닌데, 씨발, 그냥 들어오는 거 보면서도 저 칼라브리 처먹으려고 계속 거기서 칼라브리 먹는다고.
칼라브리 원수 있대. 부모님이 칼라브리라고.
<laughs> 부모님이 칼라불이라고?
아, 에이.
<laughs> 부모님이 칼라브리면 너무.
블라디 딜량이 씨발 8천이네.
블라디 존나 못해 진짜.
블라디 진짜 개못하긴 했구나.
블라디 진짜 못했어.
아,
또.
아니, 확실히 진용이가 있으면은 한 자리만 좀.